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손등에 SSK 패치가 딱 들어가 있는 검정 베이스 컬러의 스티치는 핑크, 그리고 바인딩은 하얀색, 끈피는 탄색이 적용된 기본형 타입의 십자웹이 적용된 1루수용 미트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보시면은 새 상품은 아니신 걸 아실 것 같고 어느 정도 사용하시다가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바닥에 주름이 너무 많이 생기고 공이 잘 안 잡히셔가지고 작업 맡겨주셨습니다. 끈피가 좀 두툼한 게 껴져 있는데 이게 껍질이 코팅이 되어 있는 느낌인지 이런 식으로 까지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갈라지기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면 Made in China, 중국산 SSK. 무게감은 보통이고요. 적당히 탄탄하고 하드한 느낌이 듭니다. 펠트도 힘있고 특히 엄지 쪽 펠트가 상당히 힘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바닥을 일단 피고 모양을 새로 잡을 거고요. 지금 상태로도 특별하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공이 좀 안쪽으로 들어가게 생겨있기 때문에 그거 새로 잡고 그 다음에 이왕 하는 거 좀 먼지 좀 닦아내고 콩콩 두들겨 가지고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끈피가 이렇게 묶인 상태로 두들기면 이렇게 다 이렇게 좀 까지거나 벗겨지거나 할 것 같아 가지고 좀 전반적으로 좀 많이 푸는 상태에서 가죽 위주로 좀 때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포켓 형성하는데 좀 신경을 써서 공이 좀 잘 잡힐 수 있도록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공이 뚝 떨어졌을 때 오므리면 이렇게 공이 딱 잡힐 수 있게끔 모양을 잡아놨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넓고 듀얼이고 해서 더 틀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되면 너무 틀어진 느낌이어서 어느 정도 엄지를 살리고 이렇게 해서 공을 잡았을 때 좀 안에 깊숙이 박힐 수 있도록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요. 엄지 움직임, 새끼 부분 움직임. 그래서 두 개를 같이 쓰시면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공은 이렇게 깊숙이 안쪽으로 안정적으로 잡혀집니다. 1루 미트는 공을 좀 잘 잡아야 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큼지막하게 어느 쪽으로 공이 와도 잡을 수 있도록 작업을 해놨고요. 캐치볼 좀 하시면서 좀 더 맞춰주시면 아마 쓰시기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어느 정도의 묵직함도 있고 튼튼해 보이기도 하는 1루 미트이기 때문에 아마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 뭐 쓰시는 상황에 따라 둘 하나로 착수하셔도 되시고요. 하나하나로 착수하셔도 되시고요. 넓기 때문에 하나하나보다는 둘 하나하나가 좀 더 편하실 것 같은데 손에 편한 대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이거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검정색, 실색깔은 핑크색, 라벨은 형광색, 끈피는 탄색 적용된 십자웹 기본형 1루수용 미트입니다. 그래서 모양은 하나하나 착수하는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엄지 부분, 이 부분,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공이 가볍게 던져도 딱딱 고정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해놨습니다. 글러브를 붙들어 갖고 올려도 딱 잡히는 이런 느낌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조금만 손에 맞춰주시고 사용하시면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묵직하고 튼튼한 느낌이 나는 미트라서 빠른 공을 받아도 손이 이렇게 막 안전할 것 같다는 느낌이 팍팍 듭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공 잡는 거는 크게 어렵진 않으실 것 같고요. 약간의 피팅 잡아주시고 사용하시면 편하게 쓸 수 있는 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에 십자웹이 적용된 1루수 미트 SSK PRESTAR Natural Leather Y34 PS133K 1루수용 미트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